와, 진짜 씨부라 진짜 여러분 진짜 잣됐습니다. 지금 잠이 옵니까? 지금 일어나세요 주말. 아, 진짜 씨부라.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답니다. 여러분 진짜 잣됐습니다. 잣됐어. 오늘은 사 대 지수가 완전히 큰 급락을 했는데요. 아, 혈압이야. 다우존스 이 점 칠칠 하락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무려 사 점 일칠 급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부랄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은 삼 점 육삼 급락이 나왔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사 점 사칠 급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아, 씨부랄 진짜 이게 뭐고 이게 뭡니까 여러분? 아, 이 무슨 일입니까 이 주말에. 와, 자다 일어났더만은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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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핸드폰을 켰는데요. 호! 눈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존이 개떡 같은 실적을 발표를 해놓고 어, 다시 반등을 하나 싶었더만 주가를 완전히 끌어내렸습니다. 아, 이 또 무슨 악재가 있길래 이렇게 급락을 했지? 자, 티큐큐 십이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에프엔지는 무려 팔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야, 분명히 내가 아까 영상을 찍을 때 에프엔지오 플러스 육 퍼센트였는데 팔 퍼센트 급락을 했다. 아, 에스오에스 십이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비유엘제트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포탄을 맞았습니다. 시부랄 잠이 옵니까? 지금 당장 일어나가지고 이 고통을 같이 합시다. 에프에스, 비엔케이 은행 관련주도 팔 퍼센트 넘는 급락이 나왔고요. 중국 종목만, 아, 중국 종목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티유 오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아, 막 두통이 일난다. 두통이 일나. 아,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인데요. 오천이백오십만 원을 총 투입을 했지만 원한 투자자산은 이천삼백만 원밖에 남지 않았다. 자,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삼천만 원. 오늘 진짜 평가손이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와, 자, 현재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고요. 코피에 이런 쌍코피, 그리고 한쪽 눈 한쪽 들 힘도 남지 않았습니다. 비엔케이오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BULZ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씨더블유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에프에스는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FNGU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오티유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고요. 에스오에스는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 티큐큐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 와이엔엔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처맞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자, 여러분 진짜 오바이트가 쏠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모든 주식이 하락을 했다. 하락이 아닌 폭락을 맞았다. 나스닥이 삼 퍼센트 넘는 급락을 했고요. 필라델피아는 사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러시아 핵밖에 없다. 이렇게 다시 떨어질 수가 있나. 아, 두통이야, 두통이야. 약 좀 줘봐라. 약 좀, 약 좀 먹어보자. 아, 티큐큐 현재 십이 퍼센트 급락이 난대요. 고점 대비 약 육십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와. 자, 티큐큐가 육십 퍼센트 다시 빠졌습니다. 최저점을 찍었다. 시부랄 지금 삼십육 달러다. 와. 스토켄틴슬로 우물에 있다. 아무 의미 없다 여러분. 자, 즐거운 주말. 주말에 놀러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놀러 갈 차비도 없겠지만 지금 당장 한강에 갑시다. 자, 아직까지는 춥습니다. 내복 준비하고요. 한강에서 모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아니다. 자, FNG 빅테크 종목 마이너스 팔 퍼센트, 시부랄 분명히 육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거 봤는데 자고 일렀다면 팔 퍼센트까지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와, 오늘 플러스 이십 퍼센트 생각하고 있었는데 팔 퍼센트 뒤통수 제대로 맞았다. 자, 고점 대비 칠십칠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오, oh my God, oh my God. 할 말이 없습니다. 다시 최저점을 찍고 내려가고 있고요. 스토캐스틱 우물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차트 분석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한강에 갑시다. 에스오에스의 십이 퍼센트 급락이 나왔고요. 와, 이러면 십오라는 삼 일 물리고 삼 일 물리고 삼 일 물리고 한 번을 반등을 안 합니다. 와, 임 한 번을 반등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반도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주가는 반도체 없이도 살 수 있는 주가로 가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이전보다 더 심하게 지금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열받는다. 자, BULZ 십삼 퍼센트 급락. 이 시부라는 빅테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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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두통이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Oh my God, oh my God, 애플미, 애플미. 와, 진짜 애플, 아마존, 구글, 어, 넷플릭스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팔십 퍼센트가 떨어지지? 이거 너무 심한데? 지금 씨씨아이, 스토캐스틱 슬로우 다 우물인데, 이씨. 호호호, 진짜 내 돈, 내 돈. 자, 은행 관련 에프에스, 비엔케이유, 이 씨부라의 비엔케이유. 자, 국채금리 올라가고 금리 인상을 하지만 요 종목은 큰 의미가 없다. 은행주가 올라가면 보험용으로 해가지고 비엔케이를 사라는데 비엔케이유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파월 행위 입조심을 해가지고 입조심도 안 하고 아, 금리 인상을 한다 했는데 어째 비엔케이는 계속 떨어질까요? 아, 두통이야. 아, 두통이 올라옵니다. 약 없나? 여보, 여보 약 없나? 약 좀 주라. 좀 일로 와봐라. 잘 때가 아니다. 남편 죽는다. 잘 때가 아니다. 아, 자, 에프에스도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아, 금융 곱하기 세 배짜리 레버리지 종목이다. 아, 답이 없다. 아, 십을 육밖에 나 잡는다. 오디오 오 퍼센트 급락. 경기 민감주인데요. 귀엽다. 귀여워. 고점대기 삼십팔 퍼센트. 네가 정말 귀엽다. 자, 중국 종목 씨더블유이비 와이안엔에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네가 날 살린다. 하지만 고점 대비 약 구십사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아, 씨발, 답이 없다. 답이 없다. 자, 칠 점 오 달러에서 물리고 있는데요. 와, 이 뭐 십오 퍼센트 올랐대가지고 답이 없다. 아, 진짜 숨도 안 쉬집니다. 아, 자, 여러분, 진짜 오늘은 오늘 급락할 줄 몰랐습니다. 진짜 오늘 반등해가지고 한 최소한 육 퍼센트 십 퍼센트 놓을 줄 알았어요. 와, 근데 현실은 하락이다. 와, 진짜 뭐 우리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요? 이 꿈 아이가 진짜. 자, 현재 다시 평가 수익률 육십 퍼센트를 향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깽가리를 치고 춤이라도 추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말에 아 이제 쉬는데 와이프랑 놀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차비도 없어가지고 그냥 동네 한 바퀴 돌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빈병을 주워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거 아닌데. 자, 남편이 돼가지고 아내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어, 투자를 했는데 지금 급락을 하고 있고 현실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를 쳐맞고 있다. 유월 말에 애가 태어났는데 좋은 아빠, 부자 아빠가 되고 싶었는데 유월 달에 가난한 아빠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왜 투자를 했습니까? 큰 부자가 되기 위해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큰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지옥을 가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주말이고요. 여러분들이 놀러 가려고 좋은 어, 사랑하는 분들과 놀러 가려고 하는데요. 놀러 갈 기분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 자, 돈도 없고 놀러 갈 돈도 없죠. 저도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아, 그냥 방구석에서 티비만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유튜브 나만 사면 유튜브, 유튜브만 꼭 봐주십시오. 이거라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기분 자쳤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망했다 진짜. 아, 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